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업준비생들의 멘토, 예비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자, 이제 오늘이 바로 2022년의 마지막 날 12월 31일입니다. 참 여러분들에게도 그렇듯이 22년도는 정말 정신없이 지나가고 정말 바빴고 또 여러분들처럼 많이 힘든 그런 시기들도 있었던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끝나지 않을 것만 같았던 그 코로나 사태의 끝이 보이기 시작했고요. 제가 21년도부터 꾸준히 채용이 뜰 거다 뜰 거다라고 이야기했던 여러 항공사들의 채용이 뜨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승무원을 오랜 시간 꿈꿨고 혹은 준비하고 있었고 혹은 잠시 그 꿈을 접어두었던 분들에게도 참 혼란스럽기도 하고 반갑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괴롭기도 했던 시간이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제게는 개인적으로 코로나 사태 동안 제가 유일하게 이 업계를 떠나지 않고 정말 열심히 활발하게 활동을 해왔던 그 사람으로서 굉장히 참 뿌듯한 결과를 많이 낼 수 있었던 시간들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조금 자랑 같아서 <laughs> 머쓱하긴 하지만 그동안 제가 또 22년도에 있었던 기록들을 좀 살펴보았는데요. 우선 항공사는 총 이제 4번의 채용이 떴었죠. 플라이강원, 에어프레미아 2번, 티웨이 항공, 그리고 대한항공은 현재 진행 중이니까 진행 중인 것까지 포함하면 총 5번의 채용입니다. 앞서 플라이강원에서는 총 8명, 그리고 에어프레미아에서는 6명과 9명, 이렇게 총 15명, 그리고 티웨이 항공에서는 총 7명을 합격시키면서 이제 22년도에 4개 공채에서만 총 30명의 객실 승무원 최종 합격생을 만들어냈었고요. 열차 승무원 같은 경우에도 재작년부터 꾸준히 엄청난 기록을 세워왔었는데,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 진행되었던 정규직 15명, 그리고 인턴 채용에서 32명을 합격시키면서 누적 합격생 수 148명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항공과 입시도 하고 있거든요. 다른 학교들은 다 제외하고 굉장히 소수로 수업을 진행했는데 인하공업 전문대학에서만 현재 수시 1차, 2차 포함해서 11명을 최종 합격시켰습니다. 결과치만 보더라도 정말 역대급으로 좋은 결과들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사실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버틸만 했고, 그랬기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또 좋은 결과를 만들어서 나눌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합격이 여러분들의 결과는 아니지만요. 제가 이 합격을 통해서 얻게 된 통찰력과 그리고 여러 정보들, 그리고 어떤 현장의 분위기, 그리고 수많은 정보 데이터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 면접관에게 필요로 될 수 있는, 이 회사에 어울릴 수 있는 승무원 직무에 적합한 지원자로 보일 수 있도록 제가 여러 방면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합격자 수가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의미가 있는 결과물이고 여러분들이 합격을 해낼 수 있는 또 다른 증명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컨텐츠적으로도 참 뿌듯한 일들이 많았는데 유튜브 라이브를 하면서 최고 기록 1800명 동시 시청자 수를 기록했고요. 그리고 뭐 채용이 뜰 때마다 관련된 영상에서는 단연코 또 가장 좋은 어떤 실적을 보여주어서 늦은 새벽 시간에 영상을 촬영하지만 참 뿌듯하고 너무너무 즐거운 하루의 연속이었습니다. 23년에는 여러분들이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22년도와는 조금 다른 접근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선은 저는 승무원 준비 또한 취업 준비로 가야 한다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거든요. 이번 대한항공 공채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딱딱하고 기계적인 사람을 절대 원하지 않고 자연스럽고 솔직하고 진솔한 사람, 그런데 서비스와 안전, 글로벌 역량은 기본적으로 갖추어져 있는 사람, 저는 이런 사람들을 원한다라는 느낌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타 다른 LCC 항공사들, HSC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그 영어 성적, 그리고 뭐 어떤 경험, 자격증 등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냥 어떤 다이어트, 미용, 그리고 겉보기만 보여지는 그런 면접 답변에 신경 쓸 것이 아니라 정말 차별화된 여러분들만의 이야기와 스토리로 면접관에게 인상을 심어줄 수 있고 감동을 줄 수 있으면 더 좋고요. 그 불합격이라는 것을 합격으로 바꿀 수 있을 만큼의 그 힘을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이력서 안에서도 그렇고요. 면접 답변 내용 안에서도 그렇고 실제 그 면접 답변을 하는 여러분들의 모습도 그렇고요. 이런 것들이 좀 곳곳에 녹아들어서 여러분들의 무기가 될 수 있다면 저는 23년도의 합격은 여러분들의 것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참 많은 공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해야 될지 몰라서 막 좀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런 시기일 텐데, 제가 생각했을 땐 1월, 2월부터 해서 많은 공채들이 여러분들을 갑작스럽게 급습, 습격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새해가 되면 늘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그 새해 이후에 머지않아서 뜨는 채용들을 좀 적극적으로 준비를 해 두실 수 있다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살다 보면 참 마음처럼 안 되는 일들도 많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일적으로는 이렇게 좋은 성과를 냈지만 제 개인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좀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렵고 가장 속상한 일들이 많이 발생했던 한 해이기도 합니다. 근데 뭐 중요한 건요, 이건 것 같아요. 뭐 국가대표 선수들도 이야기했지만 꺾이지 않는 진심, 믿음, 신뢰. 여러분들이 되고 싶은 게 있다면 외부 상황이 힘들더라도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거. 내가 잘하고 또 누군가에게 필요로 되는 그 일이 있다면 외부 상황과 상관없이 그 일에 늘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는 거.
내가 정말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일이 있다면 힘들어도 그 일을 통해서 털어낼 수 있는 것. 그런 중심 잡혀있는 마인드와 태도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보면 저도 꼰대가 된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저는 이런 이야기들을 귀담아 듣고 실천을 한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반드시 바뀔 수 있다고 제가 확신하거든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 초심, 중심 잘 잡아서 마지막 객실 승무원으로 합격하는 뒷심까지 끝까지 발휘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초심은 누구나 좋지만요, 뒷심이 좋은 사람이 없어요. 뒷심이 좋아야 결과가 되는데요. 그 뒷심은 오직 중심을 통해서만 잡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멈추지 않고 2023년도에 더욱더 큰 도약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볼 예정입니다. 저는 사업을 하지 않고요. 저는 강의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의 오직 목표는 원대한 어떤 포부, 사업적 목표 이런 것보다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고 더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성공으로 바꿀 수 있도록 도움을 내가 직접 줘서 그 사람의 인생에 작은 점 하나 찍는 거, 그게 제 인생의 목표입니다. 점점 더 그 수와 그 영향력이 꾸준히 커져왔던 만큼 저도 2018년도에 처음 시작했던 그 초심 잃지 않고 중심 잘 지키면서 앞으로 23년, 24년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저를 믿고 한 해 동안 멀리서 또는 마주보고 있진 않지만 영상을 통해서 동기부여받고 공부하고 열심히 지원해준, 그리고 마음속으로 많은 응원을 해준 우리 구독자 배우님들께 감사하다라는 말씀 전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한 해가 지나면서 나이가 더 먹게 되지만 내년부터 만나이라고 하니까요. 새해 복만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22년 한 해 정말 많이 고생하셨던 여러분들에게 최고였다라는 응원 보내면서요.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테디쌤이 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